네, 안녕하세요. 침대입니다. 팔월 오일 금요일 시장 복귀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나쁘지 않았죠. 어, 심플 영상도 있었, 있었다시피 어, 특정 이제 주도주가 보였고 그 주, 주도주 안에서 매매했다면 어, 꽤나 편하게 수익이 났었을 하루였습니다. 일단 시장 동향부터 잘 살짝 보면 어, 외국인이 또 지금 꾸준한 매수세를 이어주고 있고 어, 기관도 조금 샀네요. 금트가 산 건 조금 별로긴 한데 투신의 연속성이 보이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지수는 지금 계속 올라가서 알에스아이가 생각보다 좀 마-, 높은 위치까지 올라왔고요. 보통 여기, 여기 칠십인데 칠십이 왔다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성향을 보이는데 어떻게 될지 조금 궁금합니다. 보통 여기 과열 구간 들어오면 조금 꺾이기 마련인데 지수가 이제 이런 포인트까지 왔죠. 팔백삼십. 어떻게 될지 조금 궁금하네요. 자, 사실 지수는 어제 금요일에 뭐 크게 볼 게 없었고, 일단은 매매한 종목을 보면 이렇게 매매했거든요. 자, 좀 손실 본, 손실 본 종목부터 좀 보면, 어, 포스코엠티 뉴스 보고, 어, 그때 여기 최근에 얘가 폐배터리 관련 엮였었죠. 어, 요렇게 갭 뜨고 막 니케로 이런 거 엮였, 엮였던 기억이 나서 포스코 생각나고, 그래서 들어갔다가 손절치고 전고 돌파하는가 싶어가지고 들어갔다 손절치고 이렇게 두 번 손절했는데 비중 줄여가지고 매매했기 때문에 괜찮았고, 웰크론텍 같은 경우는 이제 뒤늦게 아, 웰크론이 이제 저 뉴스에 제일 반응할 수 있는 종목을 샀다가 사천사백 원 보고 샀어요. 일부러 사고 어, 수익을 좀 줬는데 좀 기다렸어요. 그리고 이런 저점 안 깨면 얘가 이 뉴스 한번 붙여가지고 쏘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그렇게 기준목 두 개 만들고 시세를 주지도 않고 뭐 그, 그렇다고 뭐 빠지지도 않고 그런 모습이죠. 그렇게 매매했다가 그냥 저점 이탈했길래 손절했고요. 퓨런티어는 캠시스가 주도주였죠. 그래서 혹시 이제 어, 쏘카 관련 이슈가 붙으면 얘가 혹시 움직일까 싶어가지고 샀다가 이등주에서 그냥 정리했고요. 범양이나 일성 같은 경우에 시간에서 이제 테마로 다 움직이는 게 느껴져가지고 어, 보여서 어, 매수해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수익 줄 때 다 정리했고요. 어, 바로 움직이길래 그냥 정찰주로 좀 샀다가 어, 밀려서 손절하고, 일성, 일성건설 같은 경우에는 어, 어제도 좀 매매했었거든요. 차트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요, 요런 자리 올라오는 게, 그리고 백이십 일 돌파한 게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사천 원까지 돌파했죠. 종배할까 하다가 안 했는데, 얘, 얘도 마찬가지로 시간에서 이제 수익이 좀 찍혀있길래 종가에서 어, 시가 던질라다가 조금만 더 보자 싶어가지고 좀 기다렸다가 매도하고 확 밀려가지고 다 정리했습니다. 우린 같은 경우에는 삼 인 이슈를 얘가 좀 움직이고 있죠. 이런 식으로 십칠 퍼센트까지 이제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인데, 어제 매수를 해가지고 어, 오늘 그냥 기다렸어요. 기다렸다가 삼성 스펙 움직이면서 계속 이제 이 등주도 못하고 있길래 어, 약익절 처리하고요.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경우에는 얘가 최근 주도주였긴 하죠. 돈이 이만큼 들어왔으니까 일단 음, 매매한 게 많은데 뭐 이렇게만 보면 이런 이제 저항 자리가 이렇게 있죠. 밑에서 저항을 뚫, 뚫지 못하고 이제 매집을 하거나 추가해야 될 자리인데 여기서 이걸 뚫고 올라가는 힘, 그리고 삼천삼백 원의 round figure 이걸 이용해가지고 매수해서 어, 조금 수익을 내고 끝냈습니다. 캠시스는 이제 주도주였죠. 음, 주도주였고 이틀 동안 갭 뜨고 빠지고 갭 뜨고 빠지고 이제는 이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모양을 만들었는데 어, 저는 이제 삼성전기 이제 테슬라 관련이랑 어, 캠시스, 그러니까 쏘카 요거 때문에 이런 오전고도 돌파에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매도를 다 하고요. 생각보다 강해가지고 아 이건 주도주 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런 자리부터 매수 들어오고 이런 저점 깨기 전까지 어, 매수하고 뭐 이천오백 원 밑에 있고 여기 이런 저점도 있죠. 그래서 그거 보고 이천육백 원쯤 매수를 더 해가지고 삼천 원까지 좀 보자 싶어서 여기서 이렇게 삼천 원까지 최대한 끌고 가봤습니다. 어, 정말 편했던 하루였죠. 이거 저도 종목 자체 진짜 적게 봤어요. 뭐 움직이는 거 막 있었는데 뭐 기산텔레콤 이런 거 뭐 뉴스 매매 할 수 있었, 할 수 있었지만 뭐 하긴 했지만 뭐 이런 거는 거의 의미 없는 수준의 비중을 했기 때문에 의미가 없었고요. 여기서 잡고 하고 할 수 있었지만 다 안 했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상호빵 이슈가 있죠. 그래서 어제 산 거, 어, 여기서 매도 좀 하고 좀 다시 산 거 가지고 있다가 팔천이백 원, 뭐 삼백 원 정리하고 여기서 팔천 원 위에서 지지해주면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매수해놓고 밑에 더 걸었는데 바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팔천오백 원까지 팔고 이게 더 가나 싶어가지고 좀 남겨뒀더니 뭐 엄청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매도를 주르륵 하고 이걸로 수익을 좀 많이 냈습니다. 어, 상승 종목을 보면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사실 봐야 될 필요 없고 캠시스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셀리버리도 뭐 당장 매매할 수 있는 이슈가 없으니까 삼성제약도 그렇고 일단 오후장 올라간 거죠. 이런 것도 별로. 기산도 뭐 오후장 뉴스 패턴이고 에코프로는 이제 수급주로 강하게 움직였으니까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 봤는데 여기서 보고 여기서 돌파할 때도 봤는데 조금 수급주 해가지고 못 건드렸어요. 못 건드리고 뭐 이런 거 봤는데 다 안 건드렸거든요. 일부러 일부러 하나도 안 건드리고 거래 대금도 보면 거의 오천억으로 얘가 일 등이었어요. 일 등. 그리고 나머지는 사실 뭐 딱히 볼 게 있나 싶긴 하네요. 위메이드 맥스 같은 경우는 개파락해가지고 뭐 살짝 쏘고 죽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런 또 지지는 잘 지지해줬죠. 뭐 이런 자리에서 정확히 지지가 나온 모습이긴 한데 반등 얼마 준 거지? 얘가 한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줬나?
어, 한 팔 퍼센트 좋네요, 그래도. 박셀 같은 경우에는 밀렸다가 하고 올라간 모습. 어, 저는 일단 이렇게 매매를 했고, 사실 특별할 게 없었어요. 금요일은 항상 주도주가 뚜렷했기 때문에 어, 이제 내일 이제 월요일 날 어떻게 시장이 움직일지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